スモーク届かない、ちょっと待って。
조심하라.
サイファーラックだよね、サイファーラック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い、サイファーさん。
サイファー。
나이스 나이스.
ずっとスモーク。マーケット進行形かも。タイラショット、タイラショット。
あ、ミッドいるわ。
対立かも、対立。マーケット方行ってる。
マーケット来る、マーケット来る。
マーケット行ってる、マーケット行ってる。でかすぎ。
もう一人もう一人。
結構メイン。
あ、奥一人と A メインあれだ。
スロースロースロー
サイファーだ。俺の武器取っていいよ、バンダル。ナイス。あ、B ラック死んだ。マーケット前行く。
結構ミッド、結構ミッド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찾았다.
감옥 작동. 전력. 맞아.
スモーク届かない、ちょっと待って。
조심하라.
サイファーラックだよね、サイファーラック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い、サイファーさん。
サイファー。
나이스 나이스.
약점을 공략.
선.
これワンチャンドドライミッド上がってくるかも、フェニックス。
うん。ノー。ビビビビビビビビビ。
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。
ノーノーノーラッシュノーラッシュ。
オッケー。
ああ、結構だけ結構だけだ。
浮いて浮いて。
何すると？
オメンベース、オメンベース。
えー、なんで？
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。
ビビ。
あ、ピピピピピ。
オッケーオッケー。
ビビマス。
結構ピメイン。
여기야.
미도메 미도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見た見た見た見た。
うわー、ナイス。
처리 완료.
オッケー、パラ行くよ、もう一回じゃあ。
オッケー。
パラ。
あー、ごめん、走りちゃった。ツーツーツー。こっち一人、さい、さい。ナイス。
お面どっかいる、こっち。
サイトワンいる。ナイスナイス、サイトワン、サイトワン。おめえ、バンダル。
ちょっと待って。
あ、バンダル持ってないわ。
あ、おめおめおめ右、おめ右、ショット右。大丈夫。最低ないかも。
シティシティ
サイトサイトフリー、サイトフリー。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シティも奥。
ナイススモーキー。
깔끔.
어머 어머.
ワンチャン裏あるよ、ワンチャン裏ある、サイファー。
あ、サイファー裏あるかも。
見えてない誰も。ワンチャン。
실명 성공.
あ、
あ、おたおたおたおたおた。
그림자가 간다.
入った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나 얘기하는 거야?
이건 여기에.
잘 들려, 잘 들려.
それマーケット行くとしたら俺パラ入れるよ、マーケットのラインに。
見える。
見えたらパラ。
いるいるいる。
감옥 작동.
ナイスすぎ、ナイスすぎ、ナイスすぎ。オープンオープン、ミッドオープン。
あ、色ははちじゅう。え
우리 운반자가
ごめん、ろくじゅうご、マジでワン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감옥 작동.
何やってんの？
다들 어디 숨어 있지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서프팅 서프팅 서프팅. 두 개다 두 개다.
역시 확보.
逃げたい。
あ、すごい。
ナイス。
プラント。
ナイスカバナイスカバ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감옥 작동.
ナイス。
인포.
そうそう
여기야.
はちじゅう。
I'm drone, I'm drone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ラッキーラッキー、ナイスナイス。
좋아, 끝냈고. 쓸만한 건 챙겨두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シーティーシーティー。あ、負けだ負け負け。
팔십 팔십.
ああ。
공격팀 승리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ナイスチーム。
아, 이겼다. 이번 판 좀 쉬웠다. 사이퍼였는데 쉽게 풀렸네. 응? 아, 내 밑에 다 불멸이네.
오케이.
Mid, mid sound, mid sound. Mid smoke, mid smoke.
그림자가 간다.
Two B main.
파노라마, 파노라마.
Nice.
Place, place. Back place. One more, one more.
그림자 소환.
Main, main. One main. One B mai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.
Dog.
그림자가 간다.
Mid sky. Sound. Mid omen. Mid sky.
One B main, one B main.
No flash, no flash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, last B main.
Nice.
Oh, nice, nice. 오케이, smoke back, smoke back. 오케이, three, three, A three.
그림자가 간다.
Nice, mid kill.
Two A main, two A main.
오케이, 오케이. 오멘, 오멘, no ult, 오멘. Enemy 오멘 no ult. 그러겠지. 뒤 오는 거 자르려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.
Uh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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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Which half?
그림자가 간다.
Vent, vent, vent. Kirby, Kirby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Where, where, where? 아, mid, 오케이, 오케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시야를 훔쳐주지.
Kirby. Uh, B main, B main.
유후.
One, one B main.
오멘 smoke.
Main two main. 투파이 투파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. Nice.
처치.
중앙에서 적 발견.
시야를
폭탄 받아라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새 처치. 그림자가 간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. 스파이크 확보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그림자 소환. 그림자 소환. 준비 완료.
공수 교대.
오, nice, Nice.
알았어, 오멘.
그러니까 어 마지막에 손 떨렸네.
네가 이겼다.
어, 중간에 중간에.
떨어졌습니다.
Mid two mid two.
공격기.
Mid two 다운.
네 위치는 파악됐다. 심한 것들.
손 빠져봐.
스파이크 설치.
나 궁이라 들켰거든?
내 동료를
세이지 처치. 시야 훔쳐주지.
잡아줘 잡아줘. 그럼 백사에 기다려봐. 나 백사 나 백사 잡아줄게. 백사 잡아줄게. 기다려 기다려 시호야. 잠깐만.
네, 출동.
Nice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레이즈가 못했다. 레이즈가 나 안 잡았어.
놈들의
수비팀 승리.
Nice. 아, 아시아다 보니까 총이 잘 맞는데? 아, 역시 이게 ping 차이?